아, 보지마.
프로 형 거라고?
내 거야.
내 건데?
아, 내 거라고?
내 거라고.
내 걸 언제 와?
<laughs> 아니, 저 형.
아, 왜 그래?
아, 오줌을 싸면서 말해 왜.
전리스 언제 오게 여기.
20초만.
아, 네.
11월 먹고 싶은 거 다 먹기.
와, 12월 다 갔어?
네. 자, 제 음식을 소개합니다. 쫑화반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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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쫑화반점.
와. 간만에 끌렸나 보네, 짜장면.
네. 짜장면 안 먹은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제가 그 짜최몇 한 이후로 짜장면을 한 번도 안 먹었어요.
오호.
아무튼 그래서 계란 후라이까지 추가하고 곱빼기요, 곱빼기.
오, 좋은데? 오.
먹어볼게요. 찍먹파들 좀 킹받게 만들어볼게.
예.
킹받쥬? 킹받쥬?
<laughs>
이거 불기 전에 빨리 왔다.
오, 왔다, 왔다, 왔다.
아, 내 거다!
한거 맞아?
프로라고 한다.
아, 감사합니다. 응, 내 거야.
뭐야?
마마마마마마마마마. 신제품이 나왔더라고요. 믿고 먹을 수 있는 브랜드입니다.
한솥 이런 거 아니야, 형?
내 것도 나왔다.
아, 내 거를 찍어줘야. 와, 근데 난 소름이 끼쳤어 지금.
뭔데?
이재영은 나에 대해서 너무 잘 알아.
돈까스지, 형?
브랜드까지 맞췄어.
한솥.
아, 어떻게 알았어?
아, 한솥은 근데 이 박스 보고 알았고, 형이 며칠 전에 그 차 타고 가다가 은연중에 돈까스 먹고 싶다고 했거든요. 그걸 기억하고 있었지.
와, 얘 진짜.
프로파일러.
나도 그럼 맞춰봐. 나 뭐 시켜줄지.
아, 니는 새로운 음식 보여주기 충이라서 약간 가늠이 안 돼.
맞아, 내가 맞춰볼게. 너 그냥 보여주기용.
<laughs>
나에 대해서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네.
또 보여줘야지.
중국 음식이지 뭐.
중화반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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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화반점.
<laughs> 얘 리얼 중화반점이다 얘가.
너는 중국으로 이민 가냐 혹시?
<laughs>
양꼬치랑 마라탕이야, 마라탕.
아, 맨날 이거야 너는.
아,
나 처음 시켜 먹어봐.
근데 너가 그 중국 음식 쪽을 좀 많이 먹긴 한다. 먹다 먹대. 아, 근데 나 먹어야 돼, 도윤.
어?
먹어야 된다고 나.
오, 오, 이거 봐봐.
오, 맛있겠다.
장난 아니지?
나는 참고로 새로 나왔더라고. 1943 왕돈가스.
네? 뭐야?
1943 왕돈가스.
1943 왕돈까스.
오! 아니 왜 1943이야?
193, 1993. 아, 1993.
1993? 1943이면
1943이면
언제야?
일제강점기잖아.
진짜 돈까스네. 1993 왕돈까스. 돈까스 추가.
아, 추가한 거야, 이거는?
어, 진짜 왕이야 난.
어.
너 이렇게 작아?
에? 에?
와, 야 뭐야, 김도윤 고추인데 그냥?
뭐야? 이거 뭐야? 이 전립선염도 아니고?
<laughs>
야, 근데 그걸 돈 받고 파는 거야?
그런데? 먹어봐야겠구만.
너무 심했다 그건.
미쳤다 진짜. 이거는 소스가 이만한 게 와, 왕돈가스라.
와, 멋있다.
이거 소스 넣는 데인 것 같은데? 뭐야 이거? 거의 국물인데?
소스 엄청 묽네?
묽다. 마라탕도 진짜 중국 맛 나는 마라탕 별로 없거든. 맛있는데?
왕돈가스니까 왕포크로. 오, 바삭하네. 사시미로 자르는 건 좀 아닌가?
괜찮아. 이 문제 양꼬치. 한입 컷이네. 먹을만한데 쯔란도 별로 안 뿌려져 있고.
양심이 없다 그건.
아, 좀 달달하네.
한솥 평가한다. 돈가스에 진심인지. 소스 일단 좀 이거 완전 너무 국물이다. 아니 이거 맞아 이거?
맛있어?
아니?
맛없어?
어. 아니 소스가 이상해.
형 왜 먹다먹 찍을 때마다 이렇게 실패하냐? 철렁철렁.
찰랑찰랑거려 이렇게. 뭐야 이게.
걔는 시그니처인가 보지.
아 이게 맛도 없어 근데 중요한 건.
그래?
나 양식 소스 뿌려 먹을래요. 차라리 나 이거 뿌려 먹고 말겠어.
자, 이거 먹어봐요.
야 이거 훨씬 맛있다.
맛있긴 하지. 야, 먹어봐.
근데 돈가스를 왜 한솥에서 시켜? 돈가스 전문점에서 시키지?
아니 한솥을 내가 좋아하는데 여기서 돈가스 신메뉴가 나왔길래 내가 못 참아버렸어. 근데 앞으로는 참아야 될 것 같아.
교훈을 얻었네.
어 이거 진짜 아니다. 이게 있네. 오뚜기 돈 경양식.
오, 그거 괜찮아.
아니 기껏 돈가스 시켜서 이거 뿌려 먹네. <laughs>
만족합니다. 만족해.
그냥 써서 해주세요. 이 소스는 진짜 아니에요.
내 숟가락으로 한번 먹어볼게.
짜장맛 난다. 맞다. 이제 돈가스 해 먹는다고 생각해봐.
짜장맛 난다. 돈가스 소스는 아니야, 확실히.
이상하다니까?
왜 이렇게 써? 약간 짜장맛 나는 한약 같은데? 느낌이?
짜장맛 나는 아니야.
진짜로?
제대로야.
아니, 이거
완벽한 표현이었어.
아니야, 숟가락으로 먹어봐. 진짜 한약 같아.
써.
한약 맛이야, 진짜.
맞지? 한약 맛이라 이거.
뒷맛이 한약 맛이야.
<laughs> 건강에 좋은 거 아니야?
아이씨, 뭐야 이거.
1993이네.
<laughs>
보양.
아니면 소스를 진짜 1993년에 만든 거 아니야?
<laughs> 숙성된 거라고?
<laughs> 30년 지났는데?
미쳤다.
그러면 저런 맛 날만해. 나 오늘 반성할 일이 있다. 아, 오늘 자전거 타고 오는데 내가 이제 가다가 급 좌회전을 했어.
어.
뒤에 오는 이제 아저씨가 또 자전거 타고 오다가 나랑 부딪힐 뻔한 거야.
음.
어.
진짜 부딪히기 직전까지 갔어 이렇게.
어.
내 잘못이야.
어.
사과를 해야 되잖아.
어.
근데 아저씨가 너무 이렇게 째려보는 거야.
어.
아, 너를?
아, 근데 사과가 여기까지 나왔다가 못 뱉었어 사과를.
어. 와! 너 잘못인데?
<laughs>
<laughs> 그래가지고?
이러니까 그래서 나도
너 어떻게 됐어?
<laughs> 아, 얄밉다.
이랬어. 그냥 가시더라고. 그게 좀 제가 반성할 일입니다 오늘. 아저씨 죄송합니다. 제 잘못이었습니다. 제가 좌회전을 이렇게 급 좌회전을 해가지고 그런 일이 발생했습니다.
자전거가 이게 사실상 뭐 법규 같은 게 시원찮잖아.
그렇지.
뭐 안전거리라던가.
그렇지.
그런 것도 확보하는 것도 중요해요.
제 잘못이었어요. 그래서 다음부터는 사과를 먼저 뱉자. 이런 오늘 그 교훈을 얻게 됐습니다.
음.
반성합니다.
반성한다는 게 중요하죠. 사실 그 상황에서 상황이 너무 급박하니까 그냥 너 잘못인데 짜증날 수 있어.
짜증나진 않았어요.
<laughs> 아, 그건 아니야?
짜증나진 않았고 약간 자존심.
아, 그건 아니야? 아, 자존심 부렸구나.
이렇게 쳐다봐서?
너무 째려보니까 약간 어?
그 재영 씨는 오늘이 외국 가기 전 마지막 만찬이에요?
그렇네 사실상.
그치. 이거 업로드 돼 있을 때는 이미 가있지, 몽골에.
내일 몽골로 출국하는데 짐도 하나도 못 샀는데 큰일 났네.
하면 돼.
핸드폰이랑 지갑이랑 여권만 있으면 되지 뭐.
그래서 그 캐리어 지 몸뚱이만한 걸 새로 샀어.
2개 남았어. 갔다 오면은 바로 생일이야.
야, 이벤트가 많다잉. 아, 나 먹다 먹다 최근 성적이 안 좋은 것 같아.
이상한 걸 시켜 왜?
한 오전 2승 3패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모험을 하면 안 되겠어.
왜?
이렇게 되니까.
음.
그러니까 메뉴는 이게 맞는데, 아니면 김밥고을 아저씨한테 돈 한 15,000원 더 주고 배달해달라 그러면 안 되나?
<laughs>
나 진짜 그 왕돈가스 25,000원 주고도 사 먹을 수 있어.
형 취향이 좀 안 좋아.
내가 지금까지 살면서 먹은 돈가스 중에 제일 맛있어.
<laughs> 그 정도라고?
아, 근데 11월 너무 바빴다. 맨날 이 소리 하네. 근데 11월 진짜 바빴어.
나는 그나마 괜찮았고 둘이 많이 바쁘지 않았나? 외부적인 것도 많았잖아. 할게.
난 근데 삼대장이 진짜 바빴어 이번에.
맞아, 나도.
아, 나는 그저께 집에서 김장한다고 그거 도와주느라고 나는 힘들었네. 아.
김장철이지 지금.
아니 우리 엄마는 김장을 우리 집 것만 하는 게 아니고 다 해줘. 무슨 어디 대집 거 어디 대집 거 뭐 고모들 거.
맞아.
그게 재미야, 김장에.
그래도 엄청 많이 하는 거야. 그래서 이제 내가 이제 막 날르고 이런 게 필요한 거지.
네가 뭘 해드렸는데?
김치 뭐 날르고 김치소 버무리고 그런 거 했지.
오, 힘세네 가는 거?
근데 어른들은 김장 그런 거를 엄청 중요하게 여기더라.
아니, 김치 그거 담그는 거 뭐라고. 근데 1년에 제일 큰 행사 중 하나야 진짜.
그냥 사 먹어도 되는데? 날 잡아서 하잖아.
난 그 마인드에 좀 놀랬어 사실.
그거는 김장의 문제가 아니야. 뭔가 1년을 마무리한다는 느낌이랄까?
그리고 1년 먹을 식량을 만드는 거잖아.
그치. 의미가 남다를 것 같아.
아니 무슨 난 아니 김치를 난 그렇게 신성시 여기는지 처음 알았다니까.
김치 뺏기면 안 돼.
근데 대한민국의 문화 아니겠습니까, 그게.
진짜. 근데 우리 세대 때는 안 할 거야 아마 잘.
어떻게 하는지도 몰라.
맞아.
하는 사람만 할걸?
전통을 중시하는 집안에서는 대개로 뭐 며느리들한테나 이렇게 알려주겠지.
하지.
음.
근데 우리 집은 우리 그 아버지 때에서 끊길 것 같아.
아니 나 억울한 게 뭔 줄 알아? 우리 형도 와서 막 도와주고 그랬어. 근데 우리 형은 집에서 김치를 타다 먹거든?
응.
근데 난 우리 집 김치도 안 먹어. 나 비비고 김치 먹어.
아니, 타다 먹어.
자원봉사한 거야. 나는 비비고 먹어. 그러놓고 집에서 밥을 잘 안 먹다 보니까 김치 먹을 일이 없어.
보내달라 해. 그렇지.
그래서 난 필요할 때 뭐 라면 먹을 때 이럴 때만 김치 요만한 거 사서 먹지.
그 정도는 해야지.
아, 추가 돈가스나 먹어야겠다.
이게 더 맛있을지도.
이게 더 맛있을 것 같아. 이것까지 먹으면서 확실해졌다. 한솥에서 돈가스를 먹으면 안 돼. 딴 거 맛있는 거 많잖아. 뭐 치킨 바나나. 그냥 꼬마 돈가스 있지. 그거야 그냥 맛이.
응, 그거같이 생겼는데?
하나 더 까도 돼?
<laughs> 뭐, 뭐.
한솥 말고 이번엔. <laughs> 오뚜기 이거 소스 별로 맛없다. 딴 거 먹.
어, 다 맛없대. 세상이 잘못된 거야? 뭐야, 형이 잘못된 거야?
내가 하나 먹어볼게.
야, 이 소스가 약간 그런 맛이 나. 되게 화학적인 수돗물 맛 나.
음,
수돗물 맛이 난다니까. 뭔지 아시냐고.
유통기한 지나.
진짜 꼬마 돈가스네. 내가 이 소스 찍어 먹어볼게. 혹시 또 돈가스랑 만나면 어떤 화학작용으로.
내가 아까 먹어봤어. 싸죠 돈가스가.
너도 먹어봐야 돼.
아, 먹어 빨리 하나 찍어.
아, 진짜 너도 먹어봐야 돼. 와, 신기하다.
나도 한번 먹을게.
뭐야, 이게? 이거 돈까스 뭐야, 이거?
<laughs> 꼬마 돈가스야.
어? 뭐야, 이거?
꼬마 돈가스가 좀 큰 거야.
식감이 왜 이래?
이것마저 날 실망시킨다 그러면 한솥과 나의 연은 여기까지다. 꾸로떡.
오.
편견 없이 그냥 평범해.
평범해? 내가 편견의 역설에 대해 좀 말해봐도 될까?
뭐 꽃내 풍기게?
편견이라는 것을 굉장히 폄하하잖아. 편견은 나쁜 거다. 사실 편견이라는 것이 좋게 말하면 빅데이터입니다.
아, 그거 어디서 들어봤는데.
그 데이터들이 쌓이고 쌓여가지고
왜 나는 왜 네 이론인 것처럼 말하냐고 처음에.
아, 그러니까 제가 어디서 주워 들은 건데 인용한 거야, 인용. <laughs>
인형이라고 말해줘.
아, 이론이야.
인용하겠습니다. 출처 어디서 주워 들은 거. 편견이라는 것이 나쁜 것만은 아니야. 그게 이제 데이터들이 쌓이고 쌓여서 만들어진 지식 중 하나야.
그럼 너가 식탐 많아 보이는 것도 사실 편견인데 빅데이터네?
그렇지 사실.
너가 되게 살이 많이 쪘으니까 많이 먹을 것이다.
많이 먹긴 하잖아.
욕심 많고.
빅데이터네.
그러니까 그걸 이제 전면 부정하지 말고 어느 정도 수용할 필요도 있다.
부정 안 하세요?
너 식탐 많은 거 부정 안 해?
아, 식탐 있긴 있어요, 저.
오, 빅데이터네 이거.
식탐 있긴 있는데 뭐 남의 거 뺏어 먹진 않아. 그러니까 먹는 거 좋아해. 이것도 빅데이터 지금 쌓였잖아. 한솥에서 돈가스 먹지 마라. 편견이라고 할 거야?
거지근성은 빅데이터네?
나? 그거는 좀 왜곡된 데이터.
아, 그거 뭐야? 그건 편견이야. 왜곡.
시원하지 이거.
시원해.
와!
<laughs>
오늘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어.
아, 이거 채소 왜 안 드세요? 샐러드 같은 거.
님 주세요.
골고루 먹어야죠.
아니 먹고 싶으니까 괜히 나 핀잔 주는 척하면서 먹는 거네.
빅데이터야?
<laughs>
아,
어우, 짜, 뭐야, 드레싱. 어우.
<laughs> 그만 까. 많이 마셨어.
야, 그거 편견 아니야?
어우! 빅데이터야. 개쎄 맛이. <laughs> 빅데이터지.
진짜 진짜.
이제 근데 11월 다 가고 이제 올해 딱 한 달 남았네요.
와, 야, 이제 진짜 연말이야, 연말.
12월이야.
와, 나 12월 5일 지나면 이제 나 30대야.
연말이라고.
와.
올 연말은 정말 스페셜할 것 같습니다.
왜?
네.
전 뭐 매년이 스페셜하니까요.
<laughs> 뭐야.
오, 뭐야, 뭔 소리야.
빅데이터야? 2023년이 도래했다고?
도래도래다, 이거 도래도래.
그 옛날에 그 만화 가오가 이거 그 배경이 2009년인가 그걸로 알고 있는데 2023년이라고 지금?
가오가이가 어디 있는데?
가오가이는 있어.
가오가 이거 로봇이 날아다니고 그럴 줄 알았는데 뭐야 이거.
<laughs> 그러니까 옛날에 그 만화 영화 같은 거 보면 서기 2020년 막 이런 거 있으면 거기 막 초능력
<laughs> 맞아.
맞아.
쓰고 막 날라다니잖아.
로봇 날아다니고 차들이 하늘로 다녀.
빠르네.
근데 아직도 짜장면 시켜 먹고 있어. 아니 아직도 철가방 들고 온다니까. 아저씨 아까 봤는데 하늘로 그냥 짜장면 날아다닐 줄 알았는데 <laughs> 철가방을 이렇게 들고 온다니까 아직도. 이 세상이 빠르게 변하는 것 같으면서도 옛 모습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11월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고 오는 연말에도 정말 해피 해피하고 따뜻한 그런 나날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아, 그치.
이제 슬슬 12월 되면 또 분위기 또 들떠. 또 크리스마스 다가오면서 거리에 막
맞아.
맞아.
크리스마스 장식 엄청 막 하고 막 그래.
맞아.
띵띵띵 띵띵띵 띵띵띵.
약간 좀 따뜻해지는 느낌이랄까?
맞아.
근데 그거 지나고 이제 1월에 혹독한 겨울이죠.
맞아. 난 빨리 크리스마스 끝나고 바로 3월이 왔으면 좋겠어 그냥.
그냥 봄?
어.
뭐해?
끝난 거 아니야?
끝난 거야, 뭐야?
끝난 거야.
너 뭔데?
아 뭐야 끝난 줄 알았어. 아 존나 배부르다.
와!
아 좀 끄세요. 왜 그러세요? 아 진짜.
뭐라고?
일부러 저러는 것 같아.
어, 말을 이렇게 험하게 해.